자기소개서 쓰고 모의고사 문제를 제가 출제를 하는데 그거 관련해서 자료도 좀 찾아볼 겸 해서 왔습니다.
저는 기숙사 살고 있어서 오늘 학과 학회 활동 때문에 학교에 나왔습니다. 이거는 저희 기계공학부 제어학회라는 곳에서 하고 있는 활동인데요. 쉽게 말하자면 자율주행 자동차를 저희가 직접 구현을 하고 그다음에 대회를 나가는 그런 활동을 주로 참여를 하고 있습니다.
We come to school today because we have like Korean class, and also usually we have a marketing class, but today we don't have it. So yeah, and we enjoy Korean, that's why we came today.
오늘은 여기서 하는 이제 근로 하나랑 이제 그 뒤에 공부하려고 나왔습니다.
저희 방송 영상 촬영하느라고 왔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오늘 집부 회의가 있어가지고 왔습니다.
제가 자전거 타는 걸 좋아하는데 자전거 목적지를 어디를 할까 생각하다가 학교를 가면 좋을 것 같아서 학교를 왔는데 이 친구가 지금 브라질에서 한 달 동안 있다가 복귀를 해가지고 친구 오랜만에 만날 겸 해서 왔습니다.
네, 저도 지금 브라질에서 복귀한 지 3일밖에 안 됐는데 형이 또 친히 여기 와준다고 해가지고 갑작스럽게 만나게 됐습니다.
저 컴활 책 대출하러 왔습니다. 도서관 가려고.
오늘은 언론홍보학과 학회 활동 때문에 오게 되었습니다. 저는 방송학회를 하고 있는데 언홍제라는 언홍인들을 위한 축제에서 메인 콘텐츠를 만드는 역할을 하고 있는데 오늘은 그거의 기획 단계를 하기 위해서 왔습니다.
네, 저희는 언론홍보학과 집행부 1학년 학생들인데요. 오늘 MT 계획하려고 다 같이 왔어요. 그래서 뭐 리허설도 해보고 되게 재밌는 시간을 보내서 앞으로 우리 언론홍보학과 총 MT 어떻게 될지 좀 기대가 됩니다.
방학이라서 너무 집에만 박혀 있는 것 같아서 좀 나와서 기분 환기 시킬 겸 학교에 공부하러 왔습니다.
근데 이제 공부하고 다 끝나가지고 아마 술 마시러 가지 않을까.
방학에 기초 수학 특강 들으려고 학교 왔습니다. 그냥 수학에 대해서 여러 가지 가르쳐주고 이제 잘하면 장학금도 주는 프로그램이어가지고 이번 주에 계속 학교에 오게 됐습니다.
오랜만에 하는 영어 캠프라서 오랜만에 학교 옵니다. 초등학생들 상대로 하는 거고 원래 중학생까지 했는데 중학생은 올해는 안 합니다.
3일 전에 사람들 다 모여서 이제 막 어떻게 해야 할지 교육 같은 거 듣느라 학교에 왔습니다.
제가 내일 그 수시 박람회에 가는데 구두를 신어야 되는데 놓고 와서 1시간 거리를 이 구두 하나 때문에 오게 됐습니다.
저희 연극 연습하러 왔습니다.
제가 부가 설명하면은 졸업 공연 수업인데 그 공연을 다음 학기 시작할 때쯤에 올려야 끝이 나서 지금 매일매일 연습하러 나오고 있습니다.